불 좀 꺼주세요. 10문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고쳤는지 다섯 개 맞았다. 다섯 개. 반대가 한 거잖아. 다섯 개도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게 거의 그때 이제 저희가 그 중간고사 시작하기 전에 문특을 한번 풀었고 지금 또 이제 기말고사를 그러니까 이거 시점적인 거 조금 알려드리려고 6월 5일부터 시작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화목반이잖아. 그럼 6월 6일이 현충일이라서 아예 쉰단 말이지. 그럼 이제 어떻게 아 그럼 좋은 건가 하고 생각할 리가 없겠죠? 8일은 당연히 오고요. 그러면 이제 못 오잖아. 그럼 이제 토요일에 오거나 그러니까 어쨌든 두 번 와요. 그러니까 목토로 오거나 아니면 토 진짜 스케줄이 뭐가 안 된다. 그러면은 월, 수, 금 중에서 한 번 오고 해가지고 두 번 어쨌든 와요.
그게 낫다.
네, 그러니까 뭐가 되든 현충일만 안 오는 거지 오긴 온다. 네, 생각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거 말고는 딱히 전달 사항은 없고 6월 5일부터 시작하고 이제 교재 잘 구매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거는 그때 가서 다시 또 문자 드릴 거예요. 문특 2 한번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 to부정사의 부정은 not to예요. 근데 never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never to 부정사, not to 부정사 해가지고 never 자리가 이쪽이 아니라 여기 to 부정사 앞으로 가는 거고 안 돼요. 있는 그대로 갑시다. 그렇게 불쌍하게 쳐다봤자 답을 맞춘 걸로 해드리지 않을. 이거 맞으면 맞아?
네.
안 되죠.
야, 안 된대. 야, 진짜 너 풀 거.
아, 네, 아니에요.
야, 아니래. 어차피 틀렸대.
아, confused.
네. 다음에 컴마 that 아니고 컴마 which로 가는 거고 장소라고 무조건 where 아니죠. 뒤에가 동사로 시작했으면 불완전한 절로 시작했기 때문에 장소라고 무조건 where는 아니다. which로 바꿔주는 거. 그다음에 알파벳 D 같은 경우는 우리가 감정을 느끼는 거는 PP로 쓰죠. 우린 당황했다. 뭐 했을 때? 우리에게 당황을 주는 question을 풀 때. 이거는 confusing은 여기서 confused가 되면은 question이 혼란스러움을 느끼는 거잖아? 그게 아니라 혼란스러움을 주는 질문을 풀 때 이렇게 간 거라기 때문에 두 가지를 고치는 거였는데 아마 둘 중에 하나만 고쳤겠죠. 뻔하죠. 이 두 개 다 이거 1번 맞췄다. 혹시. 아, 좋아요. 차분하게 푸세요, 제발. 다음에 두 번째 거 한번 보러 볼게요. 두 번째 거 같은 경우는 it for to로 들어간 거거든. It for to 부정사. 이렇게 it 가주어, 의미상의 주어, 진주어 이렇게 들어간 거 맞는데 그녀가 늦다니. 늦었다 그러면 I'm late, I am late 이렇게 하잖아. be동사 어디 갔어? to 부정사 했을 때 to be late라고 하셔야 이런 거. 다음에 generous는 사람의 성격 형용사기 때문에 of 플러스 목적격으로 들어가고요. 다음에 I'm thinking of 괜찮아요. 나는 생각 중이라는 거니까. 근데 of는 전치사니까 전치사 다음에 동사 원형은 아니겠죠? Ing. 나는 지금 thinking of running 하는 걸 생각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얘 같은 경우에는 it 여기도 똑같이 들어가요. It for to 이렇게 들어가는데 의미상의 주어는 얘잖아. 그럼 예를 들어서 불가능해. For me, 내가 to finish the work 이렇게 바꿨다. 혹시 그거 아니잖아. 너 그거 아니지?
그냥 for
너 그렇게 갔어? For me가 to finish the work가 있었어?
그거 아닌데 finish를 finish work 되지 않아?
네. 안 돼요. 네. No.
For me가 어때요?
네.
나 똑같이.
나 그래, 그렇게 말한 거잖아. 네. 의미상의 주어는 조금 살려주면서 갑시다. 그래서 내가 끝내는 게 이런 식으로 간 거라서 to be finished로 가야 되는 거. 왜요?
근데 저게 자기 말이 아니다. 그냥 it니까 자기가 안 있으니까 자기가 그 시간에 끝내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누군지 모르.
그러니까 누군지 모르잖아 저게.
For me를 쓰든 for us를 쓰든 for her를 쓰든 상관없이.
아니 누군지 모르니까 안 쓰는 거야.
그러니까 모르니까 안 하는 거죠 이거.
와. 아예 지우는 건 좀 그런데. 그러니까 이미 준 거잖아. it for to로 줬으니까. 아, 근데 또 틀렸다고 하기엔 좀 그런데.
그쵸.
그거 맞으면 맞아?
네, 그거 진짜 맞아요 이거.
선생님, 선생님, 저 그 뒤에 그냥 to finish the work 바꾸면 안 돼요?
아니, 그러니까 for the work는 삭제를 안 해요?
그러니까 for the work 삭제하고.
아까 그 말을 지금 똑같이 하고 있는 거잖아.
맞죠? 맞죠?
아니, 이거 맞아요, 맞아요.
틀린 게 없 이 문제 안 했잖아 여기.
맞았다고 합시다.
Nice.
아, 그럼 맞아요?
네, 맞아요.
아, 맞는데요. 오케이. To finish the work. 네, 조용. 아, 시간이야?
예.
네. To finish the work도 뭐, it for to를 좀 살렸으면 좋았을 것 같긴 한데, 예. 그래도 내용이 틀린 건 아니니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다음에 3번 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3번의 C번 같은 경우에는 이거 아까도 물어봤는데 talk 대신에 talking도 되냐고 했는데 talking도 괜찮아요.
어?
어? 네?
아, 왜 괜찮음?
지각동사.
네, heard 지각동사니까 동사 원형 또는 ing 두 개 다 됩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에요. 알파벳 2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서 to the party에 초대가 된이라고 pp로 가고 진짜 동사는 얘네거든요. 도착했다. 네, 파티에 초대가 된 애들이 도착을 했다라고 하는 이 부분 동사 부분이라서 요렇게로 한 거고 얘는 invited로 꾸며준 거거든. 근데 inviting이어도 상관은 없을 수도 있어. 근데 혹시 inviting이면 어떻게 써줘야 되게? 네, 설명 가능하다. inviting이고 싶어. 야, 이거 누가 하냐면 자신만만했던 호건이가 호건아? inviting이고 싶어. 그럼 이제 좀 뭔가 넣거나 뭔가를 변형하면 inviting도 될 수도 있어.
어.
초대한 사람들이 정시에 도착했을 수도 있잖아.
Has been inviting? 아, 죄송해요.
그거 말고 혹시 잘 생각해보세요. 초대를 한 애들이 도착한 거일 수도 있잖아. 초대받은 애들이 도착했다 말고.
어, Inviting.
아니, 아니. 이거는 건들 필요 있어. arrive는 자동사기 때문에 굳이 be PP로 만드는 거 아니야. 그냥 도착했다. 그냥 끝나는 거고. 조금 더, 뭐 없나? 예를 들어, 여기에 미진이라고 해봐. 미진을 초대한 사람이 도착을 했다. 이렇게는 가능. 그러니까 목적어가 쓰면 돼. 이게 그렇게 어려워?
네.
<laughs> 다음에 넘겨서 4번으로 갈게요. 4번에 왜 역시나 마찬가지로 to 빼고 call을 calling이라고 써도 상관없습니다. 아까랑 똑같은 지각동사라서. 다음에 C번 같은 경우는 이게 뭐지? 뜻이? Look forward to ing.
영어를
아, 뭐 앞을 보냐, 멍청. 뭐야?
영어를
학수 고대하다, 기대하다라는 뜻이요. Look forward to ing고 이 to는 to 부정사 to 아니고 전치사 to기 때문에 ing로 바꾸는. 이거 그냥 아예 숙어처럼 암기를 하는 거죠. D번 있잖아. I don't know where to go. 어디 가야 될지 모르겠다. How to go. 어떻게 가야 될지 모르겠다. 뭐 when to go. 언제 갈지 모르겠다. 다 괜찮아. Why to go만 안 돼. 네. 근데 요거 what to go는 아니야. 무엇을 갈지 그렇게 해석하지 않아. 다 알았어.
4점 됐어. 된다고 했어.
왜요? 왜요?
I'm looking forward to
4점 됐어요. 4점. 1점에서 4점이 됐어.
I am looking 이렇게 썼어요?
네.
I am looking forward to ing까지 보셨어요? 괜찮아요. 그거는 상관없을 것 같아요. 다음에 알파벳 2번이요. 그만 말해. <laughs> 알파벳 2번. 내가 너를 마지막으로 만났던 마지막 이래로 여기 썼으니까 has PP가 들어가줘야 돼. 그때 이래로 4년이 지났다라고 할 거니까 has라고 뭐 굳이 어렵지 않지 않았나? 이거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4년이 지났다라고 할 거니까. 다음에 5번.
That 한 개면 that이고 those 책들이라고 하는 거 알죠? Those라고 우리 이거 수업할 때 했음? 그래서 those라고 가져야 되는 거. 알파벳 F번 같은 경우는 장소라고 무조건 where 아니다. 내가 좋아하는 뭘 좋아 목적어 빠져 있고 내가 어렸을 때 좋아했던 장소 이렇게 이제 목적어 빠져 있는 거기 때문에 that이나 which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어떤 걸요? F의 this를 it is? 그래도 안 돼. 그러니까 뭔가 it that 강조 구문으로 쓰고 싶어. It that 강조 구문으로 쓰고 싶었다 쳐. 예를 들어 it that 강조 구문으로 한다 쳐. 그러면 where이면 이 뒤에 완전한 절이어야 돼. 뭐가 되든 간에 장소만 딱 뺀 거라서 그래 in the place에서 이렇게 가야 돼. 기억하? 어쨌든 됐죠? 오케이. 더 뭐, 네, 뭐 없죠? 네, 오케이. 뒤로 넘겨서 6번 쪽으로. It, for, to 짝꿍이죠. for 플러스 목적격으로 들어가는 거고. 다음에 D번 같은 경우는 play라는 동사 원형으로 들어가는 거 아니고 이따가 할 건데 after는 전치사거든. 전치사 다음에 ing 해가지고 playing the piano 하고 난 다음에 제니가 갔다 콘서트 홀로 이렇게 이제 간 거라서 ing로 써주시면 되고 알파벳 E는 for는 기간인 거 알죠? 11시간 11 hours 동안 갔다 그것도 아니고 그럼 여기선 시점으로 가고 싶으면 11시부터라고 가는 거면은 시점이면 since죠. 이거 해보겠다.
뭐야?
이거 왜 ing야? 이거 하겠다. 이거 알잖아.
네,
그래, 누가 해볼래?
익숙해요.
네가 해.
그 학생들은 일찍
네. 네. 정원이요?
저는 맞아요.
네, 갔는데요. 하러 갔는데? 네네. 네. 야, 그동안 네가 옆에 있는 애들한테 들은 것 같으니까 안 시켜.
아니, 내가 말했잖아.
Used to 여러분들 같이 갑시다. Used to 다음에 동사 원형 하곤 했다. 이 외울 때 됐다 그랬죠? Be used to 동사 원형이 쓰이다 뭐뭐 하는데 사용이 되다.
쓰이다.
Be used to 동사 원형 말고 ing 이게 익숙하다. 그럼 지금 여기에서 be used to 동사 원형이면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데 학생들이 사용이 된다는 거거든요. 아니겠죠? 아침 일찍 일어나는데 익숙하다라고 할 거니까 getting이라고 가주시면 돼요.
네.
네.
하곤 했다가 왜 안 돼요? got을 삭제해가지고 The students used to get up early.
학생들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곤 했다?
네, 지금 일찍 안 일어나.
아, 네, 해석적으로 가장 적절한 방법.
아니, 학기 초에는 열심히 가다가 학기 말이 돼가지고 아니, 아니, 아니.
아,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네.
안 돼요? 다 삭제해가지고.
근데 그 2번에 2번인가? 그 since until로 썼는데요.
안 돼.
안 돼요. <laughs> 그건 안 돼요. 현재 완료 썼잖아요. 네, 넘어가서 7번에 여기는 다 틀렸었잖아요. 이거 7번 맞춘 사람. 어, 맞췄네. 한 명 맞췄다 그랬어. 응. 네. 이게 고치는 게 많았어가지고 7번에 보시면 첫 번째 거는 아이가 너무 so cute해서 that 이렇게 들어가는 거 있잖아. 근데 요거는 너무나 뭐뭐 해서라고 갔을 때 요 that 기준으로 봤을 때 여기 앞에 문장 완전한 절, 뒤에 문장 완전한 절로 가져야 되거든요. 이게 so that 구문에서 제일 중요해요. 애가 너무 예뻐. 끝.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걔를 사랑해. 끝. 문장 1번, 문장 2번 이렇게 that으로 나눠져 있는 거거든. 이게 so that 구문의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every는 단수 취급 loves로 가야겠죠. 요것도 똑같이 so that이 지금 많아서 네, so that이 많아서 한 번 더 설명을 한 거고 지금 C번이 그거랑 똑같아. 강아지가 빨리 달렸음. 끝. 그래서 우리가 그걸 못 잡는다라고 it까지 넣어야 돼. it 쓰기 싫으면 the dog라도 넣든가. The dog라도 넣든가. 강아지를 그래서 우리가 못 잡는다. 완전하게. that 기준으로. 그래서 the dog라고 썼으면 맞았다고 해주세요. 다음에 와, 알파벳 D번이요. 야, 방 좀 치워. 엄마 오기 전에. 이거거든요. 엄마가 아직 안 왔으니까 엄마가 will come back 오기 전에 방 좀 치워라 라고 한 거 맞아요. 근데 굳이 지금 미래형을 현재형으로 comes로 한대잖아? 설명 가능하다. <laughs> 설명 가능하다.
그 노래는 이제
야, 이거 뭔데? 얘가 뭔데? 아, 좀 더 설명하면 되는 거구나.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를 쓴다는 거잖아. 그럼 얘가 뭐냐고. 그, 씨, 로봇이야? <laughs> 얘가 무슨 절이냐는 거지, 그러면. 무슨 부사절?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를 쓴다며. 얘는 시간의 부사절이야, 조건의 부사절이야? 그걸 물어보는 거지. 시간의 부사절이겠죠. 부사절 확인하는 거 어떻게 하라 한다 그랬음? 없어도 되는지.
방 좀 치워. 괜찮죠? 방 좀 치워. 끝났어요. 그럼 얘는 없어도 되는 절, 시간의 부사절, 그때는 현재 시제만. 이렇게 가는 거라서 comes로 바꿔주시면 돼요. 좋아요. 그 다음에 그녀의 노래는 너무 아름다워. So beautiful. 근데 여기서 was라고 시제 정도는 맞춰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말하는 걸 멈췄다 해가지고 stopped 라고 시제 맞춰주는 거. 다음에 이 소음이 너무 시끄러워. 시끄럽다라는 형용사 자리예요. 부사 자리가 아니라 너무 시끄럽다. 여기서 형용사 자리, 부사 자리 아니야. 그 다음에 이거 혹시 기억하는지 모르겠다. enter into가 뜻이 다른 게 있었는데 들어가다 말고 들어가다라고 해석했을 땐 그냥 enter 장소 바로 쓰는 거고 enter into는 뜻이 좀 다르다 그랬는데.
출마.
출마하다. 와, 뭐야?
입사하다.
그 run into, enter into 또 딴 거. 아, 진짜 다 까먹었냐? 머릿속에 지우개냐?
입수하다.
운영하다.
아니야.
직면하다.
창업하다.
시작하다.
아,
개최하다. 거짓말하지 마. 네, 시작하다, 개최하다라고 해석을 하시는 거라서 여기서는 들어가다라고 해야 돼서 into를 뺍니다. 그 다음 얘는 왜 reads라고 3인칭 단수 취급 잘했는데 왜 S 왜 빼는 거야?
과거.
Last night이라고 과거라고 나왔으니까 read라고 읽어야겠죠?
Last night.
오케이. 그 다음에 8번. 8번의 C번 같은 경우에는 걔가 자켓을 갖고 있어. 걔가 입고 있어. 그리고 그 자켓을 작년 페스티벌에서 입었던 자켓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야. 근데 여기서 이제 앞에 자켓이라고 선행사 나왔으면 뒤에 목적어는 빠져야 되는 거 알죠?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뭐야? 목적어가 빠져있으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지. 됐죠? 다음에 알파벳 G번 같은 거. 도일은 사용했어, real 호텔을 런던에서. 근데 그거는 지어졌대. Be built. Be built는 괜찮아. 지어진 거니까. 근데 여기서 굳이 had라고 써야 되나? 야, 여러분 시제가 지금 어떻게 가고 있냐면 사용을 한 건 과거야. 그럼 그거보다 먼저 지어지지 않을까?
근데 지어지고 있는 건물에 들어와 살 수 있어.
그리고 시제적으로 말이 안 되는 게 뭐냐면
아, 그럼 야, 아닌 거야.
지금 이거 자체가 과거예요. 조용. 이거 자체가 과거거든요. 사용을 했어요. 근데 사용을 한 거 자체가 과거고 그럼 그 호텔이 만들어져야 되는 거 과거보다 먼저 만들어져야 되기 때문에 예, had been built. 제가 한 말은 듣지도 마세요, 지금. 다음에 H번. H번에는 그 science fair가 약간 과학 박람회거든. 과학 박람회를 위해서 조가 만든 것, 이게 주어요.
조가 만든 것은 was fashioned 이렇게 들어간 거거든요. Fashioned after가 뭐냐면 뭐를 따라 만들어졌다라는 뜻이야. 왜냐면 패션이 동사로 찾으면은 주조하다라고 나오거든. 근데 이거는 조가 만든 것이니까 그것이 만들어졌다라고 be PP가 필요하거든요. 이건 좀 몰랐을 수도 있겠다. 그래서 만들어졌다, was fashioned. 뭘 따라 만들어졌다? Real thing, 진짜 실제 있는 거로 만들어졌다. 본따서 만들어졌다 라고 해석한 거야. 그 다음에 이거 똑같은데? 레포트 내라. 이거 왜 NG야?
아, 네.
네. <laughs> 시간의 부사절. 시간의 부사절에선 현재 시제인데 클래스는 3인칭 단수 취급이니까 ends라고까지. 수업이 끝나기 전까지 레포트 내라. 이렇게 간 거기 때문에 얘는 다시 한번 써놔라. 아, 이 틀렸지? 시조부.
예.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 현미, 현재 시제를 씀. 다시 써놔. 틀렸잖아. 틀렸잖아. 재환아, 쓰라고.
맞, 아니, 맞았는데 놓쳤어요.
시간의 부사절에선 현재 시제를 쓰는 거. 부사절을 알아보는 방법 없어도 되는지. 레포트 내. 없어도 돼. 근데 언제? 예, 클래스가 끝나기 전에. 그래서 시간의 부사절 현재 시제. 괜찮아요? 종종 나오니까 알고 계세요. 다음 9번. 20대를 말할 때 20라고 안 하고 20s라고 해요. 그 다음에 요거. Letter가 was sent 보내졌다. 이 전치사 to 쓰는 거 알죠? To the lady에게 보내졌다. 그 남자에 의해서 이렇게 씁니다. 전치사 to 자리. 다음에 F번은요. A number of 오늘 한 거 아니에요? 많은 movies라고 복수 들어가는 거 알죠? 뒤에가 복수 명사예요. 토마스는 많은 영화를 만들었다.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그 다음 마지막 10번. 알파벳 2번 같은 경우는 church 장소 나왔고 이거 완전한 절이에요. 우리 엄마 아빠가 갔다. Go는 자동사 뒤에 올 필요 없음. 우리 엄마가 every Sunday마다 맨날 맨날 가는 교회라고 해가지고 where. 근데 아까 어떤 애가 물어보더라고. 요거를 which 쓰고 in 써도 되냐고 물어봤나? 괜찮아요. In which로 이렇게 이제 쓰겠다는 거죠. 상관없음. 아, 이거 물어봤다. 알파벳 G였나 보다. Hospital 장소. I was born 태어났다. 완전한 절. 그러니까 장소 취급하고 where인데 where 말고 which 뒤에 in 넣어도 되냐 또는 in which 되냐 괜찮습니다. 괜찮죠? 오케이. 지금부터 거들 건데 답지랑 그거랑 한꺼번에 거들 건데 우선 제일 처음 뭐부터 거들 거냐면 힌트지부터 거드세요.
응? 만나면 있잖아. 그 스마트폰 정말로.